정답을 찾으려고 하는 게 오히려 사실 조금 더 이 운동을 어렵게 하고 좀 재미없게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
Hey, bruh, crank it up. Wow.
안녕. Hello. 그러니까 이걸 보고 말해야 되는 거잖아. 이 렌즈, 이게 아니고. 과연 운동 순서는 중요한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저는 요즘에 운동 순서를 그렇게 막 엄청 신경 쓰고 그러진 않거든요. 어느 정도 주-, 정해져 있긴 한데 옛날처럼 완전 딱딱 정해진 대로만 해야 된다, 이건 없어요. 옛날에 어땠냐면 헬스장에 갔는데 누가 그걸 쓰고 있다 그러면 그냥 십 분 동안 기다리고, 아니면 가서 어, 몇 세트 남았냐고 물어보고, 약간 그럴 정도로 딱딱 정해진 대로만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첫 번째가 끝났는데 만약에 두 번째에 누가 있다 그러면 그거 또 기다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흐름도 끊기고 이제 운동 시간도 좀 길어지고 이렇게 된 거죠. 근데 그때는 그게 그거밖에 할 줄 몰라가지고 그런 것도 있어요. 근데 요즘에는 조금 생각이 바뀐 게 큰 틀은 정해져 있거든요. 힘이 가장 많이 있을 때 프리 웨이트를 하고, 그게 끝나면 그 다음에 머신으로 넘어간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순서거든요. 왜 그러면 프리 웨이트를 먼저 하냐? 그러면 이제 힘을 가장 많이 쓸 수 있으면서 코어도 같이 운동을 할 수 있는 좀 불안정한 프리 웨이트를 먼저 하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프리 웨이트를 먼저 하는 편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든 거죠. 첫 종목이니까 그 전에 워밍업을 해야 될 텐데 워밍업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될까? 그래서 처음에는 선피로로 뭐 가슴 운동을 한다 그러면 벤치프레스 하기 전에 플라이를 삼 세트를 하고 벤치프레스를 하고 이런 식으로도 해봤었는데, 사실 그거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하나는 힘이 빠진다. 본 운동 하기 전에. 그러니까 프리 웨이트 내가 본 운동이라고 생각한 거에서 최대 힘을 발휘를 해야 되는데 이미 앞에서 선피로랍시고 힘을 빼놓으니까 조금 얘도, 얘도 그냥 그렇고 본 운동도 그냥 그렇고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는 것 같거든요. 두 번째는 만약에 힘을 많이 빼지 않고 적당히만 한다. 그래도 있는 문제가 뭐냐면 이 움직임이 다르기 때문에 어차피 본 운동을 할 때도 또 워밍업을 다시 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생긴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뭐냐면 본 운동을 그냥 먼저 하는데 워밍업을 어떻게 하냐, 그 움직임이 익숙해질 수 있게 내가 할 무게의 팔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워밍업으로 좀 해주는 게 좋다. 근데 그것도 해봤단 말이죠. 워밍업을 하고 있는데 이게 또 힘을 빼기가 싫으니까 두세 개만 하고, 아, 나 워밍업 다 됐다. 그리고 어차피 본 운동에서 내가 힘을 다 써야 되기 때문에 힘을 아껴 놔야겠다 이렇게 하고 하니까 사실 몸에 땀도 안 나고 열도 없는 상태에서 바로 무거운 무게로 들어가니까 오히려 운동도 안 되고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워밍업이 다 됐다라고 생각하는 그 기준은 뭐냐면 몸에서 땀이 날락 말락, 그리고 몸이, 몸 전체가 약간 뜨끈뜨끈한 열감이 올라온다, 이러면은 워밍업이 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결론을 내리면 일단은 운동 갔다 와서
You told me lies that you were never to see me. You tore down my walls. I can't believe I'm here. You took everything away. How could you understand me at all? All I have right now is my pride and faith. 'Cause it's too late. I'm not afraid anymore, boy. I know your game. Don't wanna play. I can't take this anymore. Goodbye now. I'm walking out. No turn around, no. Not going down. Only a matter of time. You're wasting my time. Was this whole thing a lie? Can't even look you in the eye. I don't even wanna try. I don't want your loving anymore. I won't let you steal from my heart. Now that I'm free, you mean nothing to me. Thinking about all those times I should've seen it coming, guess it didn't mean nothing. Boy, am I out of line? You're stuck in your mess, don't wish you the best. This is not a test. I'm not afraid anymore, boy. I know your game, don't wanna play. Can't take this anymore. Goodbye now. I'm walking out, no turning around. Oh, not going down, only a matter of time. You're wasting my time. Was this whole thing a lie? Can't even look you in the eye. I don't even wanna try. I don't want your loving anymore. I won't let you steal from my heart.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결론을 내리면 워밍업을 하고 그 다음에 본 운동을 하고 그 다음에 머신으로 가서 좀 더 고립해서 이제 마-, 나머지 다 근육을 털어주는 그런 방식이 지금 제 생각에는 가장 좋은 운동 순서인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선피로 운동을 할 때가 있거든요. 그때는 뭐냐면 내가 이 자극 부위를 자극을 잘 못 느낀다, 이런 부위는 선피로를 하고 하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사실 뭐가 정답이고 이런 건 없잖아요. 운동 순서라는 게 가장 효율적인 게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이 운동 순서가 무조건 좋다, 이것만이 정답이다, 정답을 찾으려고 하는 게 오히려 사실 조금 더 이 운동을 어렵게 하고 좀 재미없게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재미라는 거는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이게 약간 예측이 좀 불가능해야 노력을 해서 해냈을 때 이게 재미가 오는 건데, 이게 좋다고 그냥 이거 그대로 하고 그게 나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도 생각을 안 해보면 오히려 재미가 떨어지지 않을까. 프리 웨이트만 하는 날, 해, 해본 적도 있고 머신만 해본 적도 있는데, 지금까지 해본 결과로는 제 생각에는 그냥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좋았다. 이 생각을 언제 했냐면, 맞다. 이 생각을 언제 했냐면, 어떤 사람은 몸이 엄청 빨리 좋아지는데 나는 아직도 왜 이 모양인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었는데, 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만약에 크리스 범스테드처럼 내가 몸이 이미 완성이야. 그러면 운동이 재미가 있을까? 물론 재미있겠죠. 그러니까 재미가 없다는 게 아니고, 등, 제가 등을, 등 운동을 잘 못하거든요. 근데 등을 하고 왔는데 하나도 자극이 없어. 펌핑도 없어. 땀도 안 났어. 그러니까 너무 우울하더라고요. 내 등은 평생 백지야. 내 등은 평생 평평할 거야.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진짜 기분이 안 좋았는데, 내가 이미 이 나이에 벌써 몸이 완성돼 있으면 물론 좋은 점도 있, 있겠지만 뭔가 더 발전하는 그런 재미는 좀 떨어질 거란 말이죠. 내 이상향보다는 엄청 아래에 있으니까 거기로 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 재미, 이런 거를 느낄 수가 있어서 오히려 그래서 더 오래 할 수 있는, 오래오래 할 수 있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진짜 제일 재밌는 거는 포징할 때 그거긴 한데, 제 개인적인 추천, 만약에 그러니까 정답은 없다고 생각하는데 개인적으로 추천을 해달라 한다면 무조건 프리 웨이트 먼저, 그 다음에 그 다음으로 머신 고립해서, 이게 베스트. 운동 순서가 뭐가 중요해 진짜로. 그냥 해.